찬미예수님, 저희 항동성당 성모소리회가 성무일도를 올리는 것은 성직자 및 수도자의 부모님들의 기도를 돕기 위하여, 이동 중에 기도하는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모든 가톨릭 신자들의 성화를 위하여 성무일도를 봉헌합니다. 하느님 날 구하소서. 주님 어서 오사 나를 도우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알렐루야. 형제 여러분, 우리는 하느님이 주신 이 날의 끝맺음에 와 있으니 겸손되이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우리의 구세주신 예수님이여, 높으신 아버지의 말씀이시며 무형의 빛에서 난 빛이시오니 당신의 자녀들을 지켜주소서. 만물을 지어내신 창조주시여, 낮과 밤 모든 시간 구별하시니 하루의 노동으로 피곤한 이 몸, 이 밤의 휴식으로 새 힘 주소서. 지옥을 쳐부수신 주님이시여, 당신의 붉은 피로 구원된 우리 원수의 손길에서 구해주시어 유혹을 이기도록 도와주소서. 육신을 입고 사는 우리의 생활, 잠시 후 지나갈 것 분명하오니 육신은 잠을 자도 영혼은 깨어 죄악에 빠지는 일 없게 하소서. 죽음을 이기시고 빛나시오니 예수여 크신 영광 받으옵소서. 성부와 위로자신 성령과 함께 영원히 무궁토록 받으옵소서. 아멘.
알렐루야, 알렐루야, 알렐루야. 지존하신 님의 두둔 아래 사는 너, 전능하신 님의 그늘 아래 머무는 너는 주께 아뢰라. 하느님은 내 요새, 나의 피난처. 나는 당신께 의탁하외다 하고 주께서 정녕 너를 사냥꾼의 올무에서 모진 괴질에서 구하여 주시리라. 그 나래로 너를 휩싸 주시리니 그 깃 아래로 너는 숨어들리라. 그 진실하심은 손방패와 몸방패이시니 너는 밤의 무서움도 대낮에 날아오는 화살도 어둠 속을 싸다니는 역질도 한낮에 쳐오는 재앙도 무섭지 않으리라. 네 곁에서 1000명이 오른쪽에서 10,000명이 쓰러질지언정 너에게는 가까이함이 없으리라. 바로 네 눈으로 너는 보리라. 악한 자의 죗값을 너는 보리라. 주께서 너의 피난처이시고 지존을 네가 방비로 모셨기에 불행이 너에게는 오지 못하고 재앙도 네 막사에 얼씬하지 못하리라. 주께서 너를 두고 천사들을 명하시어 너 가는 길마다 지키게 하셨으니 행여 너 돌부리에 발을 다칠세라 천사들이 손으로 널 떠받고 가리라. 너 살모사와 독사 위를 걸어다니고 사자와 이무기를 짓밟으리라. 나는 내게 숨어드는 자를 구하여 주고 내 이름을 받들기에 그를 감싸주리라. 내게 부르짖을 때 내 그의 소리를 들어주리라. 환난 중에 그와 함께 내 있으리니 그를 구하여 영화롭게 하리라. 오랜 세월로 그를 가득 채우고 내 구원을 그에게 보여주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알렐루야, 알렐루야, 알렐루야. 그들은 하느님의 얼굴을 배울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마에는 하느님의 이름이 새겨져 있을 것입니다. 이제 그 도성에는 밤이 없어서 등불이나 햇빛이 필요 없습니다. 주 하느님께서 그들에게 빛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영원 무궁토록 다스리게 될 것입니다.
주의 손에 내 영혼을 맡기나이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진실하신 주 하느님이시여, 당신은 우리를 구원하셨나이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주의 손에 내 영혼을 맡기나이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낮 동안 우리를 활기 있게 하신 주여, 그리스도와 함께 있으리니 자는 동안도 지켜주시어 편히 쉬게 하소서. 알렐루야. 주여, 말씀하신 대로 이제는 주의 종을 평안히 떠나가게 하소서. 만민 앞에 마련하신 주의 구원을 이미 내 눈으로 보았나이다. 이교 백성들에게는 계시의 빛이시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이 되시는 구원을 보았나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낮 동안 우리를 활기 있게 하신 주여, 그리스도와 함께 있으리니 자는 동안도 지켜주시어 편히 쉬게 하소서. 알렐루야. 기도합시다. 주여, 오늘 우리가 주님의 부활 신비를 경축하였사오니 겸손되이 비는 우리 목소리를 귀여겨 들으시어 거칠 것 없는 당신의 평화 속에 쉬게 하시고 내일도 당신께 찬미 드릴 수 있도록 기쁜 마음으로 잠 깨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전능하신 천주여, 이 밤을 편히 쉬게 하시고 거룩한 죽음을 맞게 하소서. 아멘. 천상에 모여 기뻐하소서. 알렐루야. 태중에 모시던 아드님이 알렐루야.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셨도다. 알렐루야. 우리를 위해 천주께 빌어주소서. 알렐루야.